2020년 12월 서울 강남의 한 대학병원에서 30년을 일한 간호사 김선영이 마지막 업무를 마쳤습니다. 손에는 무거운 퇴직금 통장이 들려 있었죠. 6억 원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서 선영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30년간 환자들을 돌보며 밤낮 없이 일했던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갔어요. 이제 정말 끝이구나 싶었죠. 아파트 현관문을 열자 남편이 맞아줍니다. 여보, 오늘이 마지막이었지? 수고 많았어. 정말 힘들었어요. 하지만 이제 우리 둘이 여유롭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날 밤 선영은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퇴직금 6억 그리고 아파트를 팔면 4억 정도는 나올 것 같았어요. 총 10억 원. 평생을 절약하며 모은 돈이었습니다. 이 돈으로 작은 아파트를 사고 나머지는 안전하게 은행에 맡겨두자. 그러면 이자만으로도 생활이 가능할 거야. 남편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선영의 마음 한구석에는 작은 아쉬움이 남아 있었어요. 평생 안정만 추구하며 살았는데 이제 조금은 모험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죠. 몇 주 후 예상치 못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선영아, 나야. 박지현. 어머, 지연이? 정말 오랜만이네. 어떻게 지냈어? 대학 동기인 지연과는 졸업 후 거의 연락을 하지 않았어요. 지연은 증권회사에서 20여 년간 일한 투자 전문가였습니다. 나 이제 은퇴했거든. 시간 되면 커피 한잔 할까? 며칠 후 강남의 한 카페에서 만난 두 사람. 지연은 여전히 세련된 모습이었습니다. 은퇴하니까 어때? 뭔가 허전하지 않아? 그렇긴 해요. 그런데 지연이 너는 여전히 일하고 있는 거야? 응, 나는 이제 프리랜서로 투자 컨설팅을 해. 그런데 선영아, 요즘 투자에 관심 없어? 투자요? 저는 잘 모르는데요. 지연은 찻잔을 내려놓고 진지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사실 요즘 괜찮은 투자처가 하나 있어. 암호화폐인데 루미나라고 들어봤어? 암호화폐요? 그거 위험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건 다른 코인들과 달라. 내가 직접 분석해봤는데 기술력도 뛰어나고 팀도 탄탄해. 게다가 곧 대기업과 파트너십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해. 선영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암호화폐라니 뉴스에서만 들어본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그게 정말 안전한가요? 내가 20년간 투자업계에서 일했는데 이런 기회는 흔하지 않아. 지금 가격도 저평가되어 있고. 물론 무리하지 말고 소액으로 시작해봐. 집으로 돌아온 선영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오늘 지연이를 만났는데 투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투자? 우리가 뭘 안다고 투자를 해. 그냥 은행에 맡겨두는 게 낫지. 하지만 선영은 지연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평생 안전만 추구했는데 이번 기회에 조금은 도전해봐도 되지 않을까요? 며칠 고민 끝에 선영은 결정했습니다. 500만 원 정도만 투자해보자. 잃어도 큰 상관없는 금액이니까요. 휴대폰으로 암호화폐 거래소 앱을 다운받고 계좌를 만드는 것부터가 어려웠습니다. 딸에게 물어보기도 못하고 혼자 이틀에 걸쳐 겨우 가입을 마쳤어요. 500만 원을 송금하고 루미나를 구매했을 때 선영의 심장은 빠르게 뛰었습니다. 평생 처음 해보는 투자였거든요. 처음 일주일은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 선영은 하루에 서너 번씩 핸드폰으로 가격을 확인했어요. 오르면 기뻤고 내리면 걱정됐죠. 그런데 2주가 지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500만 원이 800만 원이 된 거예요. 60% 수익률이었죠. 어머, 정말 오르네. 한 달 후에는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500만 원이 1,800만 원이 된 거예요. 1,300만 원의 수익이었습니다. 여보, 은행 적금 이자가 생각보다 괜찮네요. 선영은 남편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암호화폐 투자라고 말하면 걱정할 것 같아서였죠. 그래? 요즘 은행 이자가 좋아졌나 보네. 선영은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핸드폰을 확인했습니다. 루미나 가격이 계속 올랐어요. 1,800만 원이 2천만 원이 되고 다시 2,500만 원이 됐죠. 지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연아, 정말 고마워. 덕분에 큰 수익을 봤어. 다행이네. 그런데 선영아, 지금이 더 큰 기회일 수 있어. 다음 달에 루미나가 대기업과 파트너십을 발표할 예정이거든. 정말요? 응, 내부 정보인데 삼성이나 LG 같은 대기업 중 하나와 협력한다고 해. 그러면 가격이 지금의 10배, 20배까지 오를 수도 있어. 선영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지금까지는 500만 원으로 1,800만 원을 만들었는데 더 많이 투자하면 어떨까요? 그런데 위험하지 않을까요? 물론 투자에는 위험이 따르지. 하지만 내가 분석한 바로는 이번이 정말 큰 기회야. 다만 무리하지는 말고. 그날 밤 선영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으로 계속 계산을 해봤어요. 1억 원을 투자하면 10억이 되고 2억을 투자하면 20억이 될 수도 있겠네요. 며칠 후 루미나의 가격이 더욱 올랐습니다. 선영의 1,800만 원이 3천만 원이 됐어요. 이제 확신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큰 금액을 투자하려면 남편의 동의가 필요했어요. 선영은 고민 끝에 거짓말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보, 은행에서 새로운 상품을 추천하더라고요. 수익률이 훨씬 좋다면서요. 그래? 그런 게 있어? 네, 1년 정기예금인데 이자가 꽤 좋답니다. 3억 정도 넣어볼까 해요. 그럼 한번 알아봐. 선영은 점차 투자 금액을 늘렸습니다.
3억, 5억, 그리고 마침내 8억까지 투자했어요. 비상금과 적금까지 모두 해지해서 말이죠. 2021년 11월 루미나의 가격은 최고점에 도달했습니다. 선영의 8억 원이 15억 원이 됐어요. 평생 벌어본 돈보다 많은 수익이었죠. 지연아, 정말 고마워. 당신 덕분에 대박이 났어. 다행이야. 그런데 선영아, 이제 조금씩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아직 더 오를 수 있지 않을까요? 파트너십 발표도 아직 안 됐잖아요. 그게 맞긴 한데 투자에서는 적절한 때에 정리하는 것도 중요해. 하지만 선영은 지연의 조언을 듣지 않았습니다. 더 큰 수익을 기대했거든요. 오히려 남은 1억까지 모두 투자했어요. 2021년 12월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루미나의 가격이 조금씩 내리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일시적인 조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주식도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가격은 계속 내렸어요. 15억이 12억이 되고 다시 10억이 됐습니다. 선영은 하루 종일 핸드폰만 들여다봤어요. 여보, 요즘 왜 그래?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뉴스 보는 거예요. 남편은 의심스러운 눈으로 선영을 바라봤습니다. 평소와 다른 행동이 눈에 띄었거든요. 큰딸이 집에 놀러 왔을 때도 선영은 제대로 대화를 나누지 못했습니다. 엄마, 무슨 걱정 있어요? 안색이 안 좋은데. 아니야, 괜찮아. 그냥 좀 피곤해서. 정말 괜찮아요? 뭔가 이상해 보이는데. 선영은 가족들에게 진실을 말할 수 없었습니다. 9억 원을 모두 투자했다는 사실을 어떻게 말할 수 있겠어요? 2022년 1월 루미나의 가격은 더욱 급락했습니다. 15억이었던 투자금이 5억으로 떨어졌어요. 4억 원의 손실이었죠. 지연에게 전화를 걸어봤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며칠째 계속 그랬어요. 왜 전화를 안 받는 거지? 선영은 인터넷을 뒤져봤습니다. 루미나에 대한 정보를 찾아봤지만 좋지 않은 소식들 뿐이었어요. 대기업 파트너십은 가짜 뉴스였다는 글도 보였죠. 밤잠을 이룰 수 없는 날이 계속됐습니다. 하루 종일 가격만 확인하고 가족들과 제대로 대화도 나누지 못했어요. 2월 어느 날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거래소 앱에 접속했는데 루미나가 아예 사라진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이지? 고객센터에 전화를 걸어봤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인터넷을 검색해보니 루미나 프로젝트가 완전히 중단됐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9억 원이 모두 사라진 거였죠. 선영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30년간 모은 돈이 하루아침에 없어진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며칠 동안 선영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밥맛도 없고 잠도 오지 않았어요. 가족들은 더욱 걱정했죠. 여보, 도대체 무슨 일이야? 며칠째 이상해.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습니다. 선영은 떨리는 목소리로 진실을 털어놨어요. 여보, 실은 제가 큰 실수를 했어요. 무슨 실수? 우리 돈을 모두 투자했다가 잃었어요. 9억 원 전부요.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뭐라고? 9억 원을? 언제부터? 작년부터요. 처음에는 소액으로 시작했는데 욕심이 나서. 남편은 말없이 고개를 떨어뜨렸습니다. 30년간 함께 모은 돈이 모두 없어졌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딸들에게도 알려야 했습니다. 큰딸이 전화를 받았어요. 엄마, 무슨 일이세요? 미안하다. 엄마가 큰 실수를 했어. 무슨 실수요? 우리 집안 돈을 모두 잃었어. 투자하다가 전부 날린 거야. 전화 너머로 큰딸의 한숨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우리에게 왜 상의하지 않으셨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둘째 딸은 더욱 화를 냈습니다. 엄마, 저희는 뭐가 되는 거예요? 앞으로 어떻게 살라고요? 미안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부터 딸들은 연락을 끊었어요. 서운함과 실망감이 너무 컸나 봐요. 집안 분위기는 더욱 악화됐습니다. 남편과 선영은 서로 말을 하지 않았고 딸들은 집에 오지도 않았어요. 며칠 후 현실적인 문제들이 닥쳐왔습니다. 아파트 관리비, 생활비, 보험료까지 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여보, 이제 어떻게 하죠? 아파트를 팔아야겠어. 다른 방법이 없잖아. 결국 강남의 아파트를 팔았습니다. 시세보다 조금 낮은 가격이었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그 돈으로 군포의 작은 아파트 전세를 구했죠. 이사하는 날 선영은 30년을 살던 집을 둘러봤습니다. 딸들이 뛰어놀던 거실, 가족들과 함께 밥을 먹던 식탁. 모든 게 추억이었어요. 정말 미안해요. 제가 욕심을 부려서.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화가 났다기보다는 실망감이 컸나 봐요. 군포의 새 집은 이전보다 훨씬 작았습니다. 방 2개에 거실 하나. 30년 전 신혼집보다도 작았어요. 생활비를 벌기 위해 두 사람 모두 일을 구해야 했습니다. 남편은 구청의 단기 일자리를 구했고 선영은 가사도우미 일을 시작했어요. 60세가 넘은 나이에 다시 일터를 찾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일자리를 구하기 어려운데 나이 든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거든요. 첫 가사도우미 일을 하러 갔을 때 선영은 울고 싶었습니다. 30년간 전문직으로 일했는데 이제 다른 사람 집 청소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돈이 필요했습니다. 하루 5만 원이라도 벌어야 생활할 수 있었거든요. 동네 사람들의 시선도 부담스러웠습니다. 이전에 살던 곳에서는 선생님이라고 불렸는데 이제는 그냥 청소하는 아줌마였어요. 밤마다 선영은 혼자 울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왜 그때 욕심을 부렸을까? 후회가 밀려왔어요. 남편도 힘들어했습니다. 친구들을 만나기도 어려웠고 자존심도 상했죠. 평생 성실하게 일해서 모은 돈이 하루아침에 없어졌으니까요. 몇 달이 지났지만 딸들은 여전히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가끔 안부라도 물어볼까 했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하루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졌습니다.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도 할 일이 없었어요. TV를 봐도 재미없고 책을 읽어도 집중이 안 됐죠. 어느 날 남편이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동네 도서관에서 봉사자를 구한다던데. 봉사요? 응, 책 정리하고 아이들 돌봐주는 일이래. 급한 건 아니니까 생각해봐. 처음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봉사할 마음의 여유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집에만 있으니 우울한 생각만 들었어요. 며칠 후 도서관에 가봤습니다. 작은 동네 도서관이었지만 분위기가 따뜻했어요. 안녕하세요. 봉사 신청하려고 왔는데요. 어서 오세요. 정말 고맙습니다. 관장님은 친절하게 설명해 줬습니다. 주로 책 정리와 아이들 독서 지도였어요. 처음 며칠은 어색했습니다. 다른 봉사자들과 인사를 나누고 아이들과 대화하는 것도 어려웠어요. 마음의 여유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이들의 밝은 모습을 보니 마음이 편해졌어요. 선생님, 이 책 읽어주세요. 어린아이가 그림책을 들고 왔을 때 선영은 웃음이 나왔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웃지 않고 살았는데 아이 때문에 웃게 된 거예요. 남편도 도서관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시설 관리와 행사 준비를 도왔어요. 처음에는 마지못해 했지만 점차 보람을 느꼈죠. 봉사활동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대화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모두 각자의 사연이 있었어요. 어떤 분은 남편을 잃었고 어떤 분은 자식이 독립해서 외로웠죠. 우리만 힘든 게 아니구나. 도서관에서 작은 텃밭을 가꾸는 프로그램도 있었습니다. 선영은 흙을 만지며 마음이 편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상추씨를 뿌리고 물을 주며 기다리는 시간이 좋았습니다. 매일 조금씩 자라는 새싹을 보니 희망이 생겼어요. 몇 달 후 상추와 토마토를 수확할 수 있었습니다. 직접 기른 채소로 만든 샐러드는 정말 맛있었어요. 여보, 이 토마토 정말 달콤하네. 내가 키운 거니까 그렇지. 오랜만에 부부가 함께 웃었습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조금씩 마음의 상처가 치유됐습니다. 다른 사람을 도우면서 자신도 위로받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 집에서 저녁을 먹는데 남편이 말했습니다.
여보, 요즘 어때? 좀 나아진 것 같은데. 네, 조금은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아요. 봉사활동 덕분인가 봐요. 그래, 나도 그래. 사람들을 만나니까 기분이 좋아지더라. 그날 밤 오랜만에 두 사람은 진솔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정말 미안해요. 제가 욕심 때문에 이런 일을 만들었네요. 이미 지나간 일이야. 이제는 앞으로만 생각하자. 남편의 따뜻한 말에 선영은 눈물이 났습니다. 몇 주 후 예상치 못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큰딸이었어요. 엄마 안녕하세요. 어머, 딸아. 잘 지내니? 네, 잘 지내요. 엄마는 어떠세요? 음성이 어색했지만 그래도 반가웠습니다. 엄마, 너무 화를 내서 죄송해요. 그래도 가족인데. 아니야, 엄마가 잘못한 거야. 화낼만 했어. 그날부터 딸과 조금씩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짧은 안부 인사뿐이었지만 점차 일상 이야기를 나눴어요. 둘째 딸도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서운함은 남아있었지만 가족이니까 완전히 등을 돌릴 수는 없었나 봐요. 명절 때 딸들이 집에 왔습니다. 작은 집이라 조금 불편했지만 가족이 함께 있으니 따뜻했어요. 엄마, 이제 어떻게 지내세요? 봉사활동도 하고 텃밭도 가꾸고 있어. 생각보다 보람 있더라. 다행이네요. 건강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요. 딸들은 투자 이야기는 꺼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건강과 일상에 대한 걱정을 해줬어요. 몇 달이 더 지나면서 가족 관계는 조금씩 회복됐습니다. 예전처럼 가깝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대화는 할 수 있게 됐죠. 선영은 자신의 경험을 되돌아보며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첫째, 모르는 투자에는 절대 손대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전문가라고 해서 믿고 따라갔지만 결국 속은 거였죠. 둘째, 가족에게 솔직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거짓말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더군요. 셋째, 욕심을 버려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더 많이 벌고 싶은 마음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거든요. 넷째, 인터넷이나 유튜브 정보를 함부로 믿으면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정보가 너무 많았어요. 다섯째, 생활비와 비상금만큼은 절대 건드리면 안 된다는 것이었죠. 아무리 좋은 기회라도 생활을 위협하면 안 되거든요. 여섯째, 나이 들어 무리한 도전은 금물이라는 것이었어요. 젊을 때와는 상황이 다